돌려?
First kill.
A폭인데? 맞지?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B설이야? B설이네.
Double kill.
어?
다행이다, 씨.
폭탄이 해체됐습니다. 미션 성공.
아까요?
블루팀 승리.
하도 제가 오늘 게임을 많이 해서 누가 누군지 잘 모르겠어요. 네, 마이크 됩니다. 근데 안 질르면 이게 안 질르면 쟤네 한 명 들어왔잖아.
저기 책방.
적배 하나, 적배 하나. 시계방 포 갔어.
책방.
나이스. 클리어.
어, 책방 하나 더, 책방 하나 더.
아, 에이쇼, 에이쇼 들어갔어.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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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뒤에 땅.
책방이었다. 나온다.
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투수나.
책방 둘, 책방 둘이었다 얘네. 알았어. 책방 하나 더 있어.
투수나. 트라플.
책방 하나 있어.
삐하나. 쪽방 하나, 삐하나.
어, 삐롱 스나 다운. 얘 책방. 어, 베란다. 저 삐롱 스나의 책방을 앞.
형, 나 A 버렸다. 아직 안 들어왔어, B는. B숏은 다운이야.
미션 성공.
나이스, 좋았다.
블루팀 승리.
우리 엘라만 따면 돼. 우리 스나 없으니까 A 가볼게. 애설 때 낚시는 무조건 있을 듯.
어, 책방 폭 맞았다. 홍골매 피.
A쇼 필.
아.
시계방에 A쇼. 뒤치기인데.
뭐지? 설 하려고 그러는. 어, 비, 비, 비,
형, 좀 천천히 해봐.
얘 안 들려, 안 들어. 얘 안.
아,
비쇼 싸우는 중. 바로 앞에 있어. 왼쪽.
아, 개필.
잠깐만.
삐롱 하나 있어.
아씨. 알았어. 얘 필 하나 더 있는데?
이게 삐롱이었어.
응. 삐스나였어, 아까? 죽을 때?
아, 삐롱, 삐롱, 삐롱. 물배까지 거의 물배까지.
아, 오케이. 이미 와 있을 것 같은데. 아, 근데 건들고 오지 않을까?
편하게, 편하게. 하면 되니까. 맞다.
들어왔어?
딱 1이 돼. 나이스. 수고했어.
팀 승리.
왔어.
아, 버스 제대로 탔다.